여러분 안녕하세요. 속기바둑티비입니다. 오늘도 재미있는 사활 문제 하나 들고 왔는데요. 끝까지 함께 풀어보시고 정답도 한번 맞춰보세요. 자, 이제 백돌들을 잡아야 하는데요. 자, 우선 흑이 자, 이쪽으로 자, 공도를 좁히는 수는 백이 이쪽으로 받아서 자, 날일자로 들어와도 틀어막기만 하면 자, 옥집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쪽을, 이쪽 자리를 둬야 되는데 자, 끊기죠. 그래서 이쪽으로 올 수가 없어요. 그냥 건너가야 되는데 자, 백이 이쪽을 이어서 자, 요거는 백이 사는 모습이죠. 그래서 평범하게 공도를 좁히는 수는 정답이 될 수가 없고요. 자, 그리고 자, 이쪽 날일자로 한번 네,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역시 그냥 막아서 자, 이쪽으로 공도를 좁혀보지만 역시 또 막아서 자, 맛보기가 되죠. 이쪽 살아가야 되는데 이쪽 한 집을 내서 역시나 백이 사는 그림입니다. 그리고 가장 이제 유력한 정답이 자, 정답수가 붙이는 수가 될 것 같은데, 자, 요거는 자, 백이 이쪽 하나 찌르고 자, 찌를 때 건너가지 않고, 건너가면 이제 바로 살기 때문에 자, 찌를 때 자, 젖히는 수를 조금 생각하실 수 있, 있거든요. 저희 약간 급소 자리라서. 자, 그런데 자, 이어주면은 건너가서 요거는 백을 잡을 수 있는데, 자, 백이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자, 단수를 치면은 자, 흑이 여긴 이을 수는 없죠. 잡히기 때문에. 자, 그렇다고 해서 이쪽 건너가는 수는 다 바로 자, 패가 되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은 자, 패도 안 내고 잡기 위해서 자, 이쪽 환격으로 석점을 확보하는 수가 있는데요. 자, 요거는 자, 백이 이쪽을 따서 자, 흑도 자, 여기를 따야겠죠. 자, 여길 들어오면은 자, 여기 두 점을 내줘야 되기 때문에 자, 흑, 흑 입장에서도 자, 이제 패싸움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흑이 패싸움을 안 하고 여기를 그냥 회수를 해버리면은 백이 이쪽 자리를 와서 역시나 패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깔끔하게 잡기는 좀 어려울 것 같네요. 자, 과연 어떻게 둬야 백을 좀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을까요? 자, 이제 정답을 공개할 텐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앞서 살펴본 수는 자, 여기 하나 붙인 다음에 이쪽 급소 자리를 뒀는데, 자, 요거를 생략을 하고 바로 붙이는 수가 오늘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백 입장에서 여길 이으면은 바로 건너가기 때문에 자, 이 한 점을 무조건 제압을 해야 되는데요. 단수를 치는 수가 있죠. 자, 단수를 치게 되면 자, 백이 여기를 따면은 가만히 이어서 자, 언뜻 보면은 또 백이 산 것처럼 보이는데 자, 이쪽을 둬서 자, 결과적으로는 자, 여기를 이어야 되기 때문에 자, 한 집밖에 안 났죠.
자, 그래서 백이 여길 두면은 끊어서, 자, 다른 수는 없어요. 따면 아까 살펴본 수와 같고, 자, 여길 두면 이쪽을 따내서 역시나 백이 살 수 없는 모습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기는 안 되니까 이제 이렇게 물러, 이쪽으로 물러서면은 바로 환격에 걸려들죠. 따고 따서 이것도 백이 살 수가 없는 그림입니다. 자, 결과적으로 흑이 급수를 한방 가격을 하니까 백이 살 수 없는 그림이 돼버렸습니다. 자, 오늘 문제 잘 풀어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사활 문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